여러분 안녕하세요. 타이거토이입니다.
네, 오늘은 우리 시우방에서
침대를 만들어 볼 겁니다.
시우 2층 침대를 지금 만들고 있는 중인데요.
네.
자, 지금 시우가 아주 아빠를 잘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쵸? 잘하고 있어요.
네. 네.
자, 연결했습니다. 시우가 아주 잘하고 있어요.
네.
화이팅! 자, 시우가 조립을 지금 잘하고 있어요. 자, 네가 넣은 거 보여줘봐.
이거.
오, 딱딱이 잘 넣었네? 보자. 잠깐, 내가 꽉 해볼게. 잘 넣나 볼게. 오! 자, 아주 잘했습니다. 자, 굉장히 잘했어. 자, 굿잡. 그냥 약간 어렵지? 아빠 이거 약간 들어줄게, 이거. 자. 자, 여기다 이제 침대만 올리면 딱 돼.
침대 올리면 이거 두 개?
응.
다 된 거?
응. 자, 올라가는 거 여기 있고. 됐다. 자, 완성! 후, 어때?
좋아요.
자, 시우가 자기 침대를 완성했습니다. 대단해요. 타이거토이 시후. 자, 멋있는 2층 침대를 완성했어요. 와, 고생했다. 튼튼하고 잘했어.
근데 여기 밑에는 밑에.
밑에는 본부지, 밑에.
It's time to say goodbye, but not
Thank you very much for watching Tiger Toy TV. Please click like and subscribe to our channel. New videos are uploaded daily at 5 p.m. We hope to see you again very soon. Thanks again and see you tomorrow at 5. Cheers everyone.
And see you next.